농하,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곧 복각을 앞두고 있는 아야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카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됐으면 좋겠네요. 자, 우선 빠르게 아야카 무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 회광이 제일 좋습니다. 뭐 기초 공격력이 높아가지고 공포를 많이 챙기는 아야카에게 그 공포의 효율을 더 극대화시켜주고 부호분 치명타 피해기 때문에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명함인데도 불구하고 원소 피해를 거의 한 40% 정도 챙겨줍니다. 거의 성유물 한 줄 정도를 챙겨주기 때문에 아야카에게 회광, 뭐 전무로도 나왔고 굉장히 좋고요. 이 회광 자체가 모든 한손검 캐릭이 쓰기에 좋습니다. 딜링 한손검 캐릭이 쓰기에. 심지어 치치 중운 깔고 회광 쓰면은 강공 한 8만씩 나오는 그러한 치치 트리도 있어요. 그만큼 회광은 좋은 무기고 아야카에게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의 저만 쓰고 있습니다. 천공의 검인데요. 우리 천공의 검 많이 남잖아요. 특히 오래 하신 분들. 그리고 픽돌로 한두 번씩 나오는데 이 천공의 검 같은 경우에 5재련 기준으로 치명타가 8% 증가해요. 거기에다가 뭐 이러한 기초적인 이러한 뭐 효과가 있는데 이거는 제외하더라도 치명타 한 줄 8%에 그 다음에 부호비 원충이거든요. 그래서 절연 쓰는 아야카가 쓰기 굉장히 좋아요. 이게 원충이 평소에는 그냥 궁극기만 채우는 옵션인데 절연셋을 쓰면은 딜에도 기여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천공검 절연셋이랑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반항결록입니다. 반항결록 같은 경우에는 낮은 공격력, 높은 치약이지만 이래서 공포 효율 자체는 조금 적게 받습니다. 하지만은 HP에 따른 공격력을 보너스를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높은 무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부호부로 한 번씩 HP 이런 거 붙으면 에이 짜증나네 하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공격력 기여를 한다. 뭐 많이는 아니지만 그런 기분이 좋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5성 무기는 한 요 정도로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4성 무기 한번 보겠습니다. 4성 무기 같은 경우에는 우선 스타더스트, 스타라이트로 비싸게 살 수 있는 흑암장검이 있습니다. 요것도 높은 공격력과 뭐 낮은 치명타 피해인데 그래도 부호비 치피가 붙어있고 아주 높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4성 무기치고 공격력 프로 효율을 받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뭐 적을 처치한 후에 공격력이 증가하는데 요거는 뭐 보스몹 상대할 때는 필요가 없지만은 또 공격력이 또 나름 증가하면 좋잖아요. 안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추천되는 무기고요. 그 다음에 이나즈마 제작 한손검입니다. 아메노마 카케우치 가타나. 예, 저는 쉽게 일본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일본칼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공격력이 낮지만은 높은 공부업으로 공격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지를 시켜줬고요. 그 다음에 아야카가 필요로 하는 원충에 대한 무기 부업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야카가 쓰기에 굉장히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사성무기는 사성무기까지 해서 총 무기를 정리해봤고요. 무기는 뭐 요 안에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작 무기가 하나 끼어 있잖아요. 그리고 제작 무기 성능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굳이 픽업을 하시지 않거나 뭐 5성 무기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사성 무기도 괜찮게 쓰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막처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아야카 성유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유물은 크게 두 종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범용적으로 굳어지고 있는 얼음 셋입니다. 얼음셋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쓰시는 이유가 얼음 파티라고 하죠. 빙결 파티라고 하죠. 빙결 파티에서 뭐 최고 좋은 성능을 내기 좋기 때문에 얼음셋을 선택하고요. 얼음셋의 장점은 일단 치확에서 해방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얼음 4셋을 보시면요. 적이 공격 시 치명타, 얼음 원소를 영향을 받은 적 공격 시에 치명타 20%, 빙결되면 20%, 거기에다가 얼음 공명까지 하면은 15% 해서 거의 뭐 빙결 상태인 적을 때릴 때 55%를 깔고 갑니다. 예, 65%를 깔고 갑니다. 뭐 이렇게 좋은 성유물이 있냐 해서 공치피를 극으로 땡겨서 아야카의 스펙으로 얼린 적을 그냥 믹서기로 아주 강력하게 갈아버리는 그런 성유물입니다. 다만 조금 단점이 있다면은 파티의 한정적, 빙결 파티라는, 그 다음에 얼음 공명을 써야 된다는 파티의 한정적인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예. 그리고 융해판 못 쓰는 것 조금 얼음 캐릭인데 조금 아쉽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생각하는 성유물은 절연셋입니다. 절연셋 같은 경우에는 궁특화인 아야카가 쓰기에 좋은 성유물입니다. 6돌 미만의 아야카는 궁만 쓰고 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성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아야카 원충을 많이 챙기면 많이 챙길수록 궁을 빨리 돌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원충이 좋거든요, 아야카한테. 그런 원충을 딜로 승화할 수 있는 절연셋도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물론 치피나 공격력 이런 것 세팅에 있어서는 당연히 빙결셋보다 낮을 수밖에 없고요.
예, 두 개를 한번 제가 자막으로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얼음셋 같은 경우에는 치약에서 해방돼서 아야카의 치피공을 높여서 딜적인 측면을 끌어올리기 좋은 성유물이나 파티의 한정적인 단점이 있고요. 절연셋은 얼음셋에 비해 융해팟, 뭐 파티의 자유로움이 조금 더 있고요. 절연셋 쓰고 그냥 빙결 써도 되는 부분이니까요. 다만 원충을 챙겨서 딜로스가 나지 않는다는 장점은 있지만은 치확, 치피, 원충공을 다 챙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성유물 난이도가 좀 힘듭니다. 그리고 얼음셋에 비해서 아직 성유물 뽑기도 안 되고요. 예, 거기에 절연셋 쓰는 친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예, 아야카는 남는 빙결셋을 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 요렇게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야카 처음에 나올 때, 그때 이나즈마가 처음 나올 때 첫 캐릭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냥 아야카 스킬 세트 보고 이건 절연 주면 되겠다 해서 그냥 첫날부터 남들 빙결셋 할 때 혼자서 절연 배경에 틀어 박혀가지고 만든 아야카입니다. 근데 아야카 성유물 자체는 그렇게 막 엄청 좋다라고 보긴 힘들어요. 그렇게 해서 잘 맞춰진 게 사실 요이미야입니다. 뭐 그 외에도 뭐 얼음 2셋, 그 다음에 공격력 18% 뭐 이렇게 붙여가지고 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 파티에 좀 자유로움과 좀 범용성을 좀 더 높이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아야카 주옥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갈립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보았던 회광이란 무기가 그 원소 피해를 굉장히 많이 챙겨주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래도 제일 맞추기 쉬운, 그 다음에 범용적으로 맞추는 국룰 조합만 이야기해드릴게요. 뚝 성배 시계 순으로 치명타 얼음 피해 공격력입니다. 예, 요렇게 챙기시고요. 부옵은 치명타와 원충 공격력 좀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6돌 하시고 회광 5재련을 하신 강력한 아야카 오너분들은요, 성유물을 극단적으로 000도 많이 가요. 예, 요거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000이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예, 그 다음은 아야카 별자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카 저는 명함입니다. 명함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고 아야카 별자리의 유혹에서 벗어났습니다. 뭐 1돌 같은 경우에는 아야카의 원소 충전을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원소 전투 스킬의 쿨 타임을 줄여주는 건데요. 사실 저는 절연셋을 쓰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아야카 궁극기 큰 믹서기 좌우로 작은 믹서기들이 돌아가는데 요거는 조금 땡겼어요. 예, 그런데 엄청나게 중요하다 필요하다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4돌이 조금 좋아요. 방어력이 30% 감소한 상태로 때려요. 예. 이게 아야카의 궁극기뿐만 아니라 기타 뭐 향능이라든지 뭐 만약 융해팟을 쓴다면은 그런 친구들이 때리는 방어력까지도 30%가 다 감소하기 때문에 파티 전체의 딜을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방어력 30%가 들어가면요, 융해가 아니더라도 그냥 명함도 빙결만으로도 아야카가 다 갈아버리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아야카가 몹들을 그냥 한 궁을 끝까지 쓰지도 못하고 사라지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뭐 굉장히 좋은 별자리인데 이게 뭐 라이덴 같은 경우에 2돌로 갔죠. 라이덴 나이다 같은 경우에는 4돌이라서 조금 제가 안 질렀던 것 같아요. 6돌 같은 경우에는 아야카의 강공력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뭐 애플워치라고도 하죠. 아야카 손목이 반짝 빛나면서 강공이 엄청 세신 분들은 제가 45만 강공 나오는 것까지 봤어요. 예, 굉장히 좋은 별자리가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아야카 별자리를 알아봤고요. 솔직히 2돌과 4돌이 바뀌었다면은 많은 분들이 또 라이덴 나이다처럼 2돌은 꼭 하자 이러한 분위기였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서 미호요의 마지막 양심을 보는 듯한 그런 별자리였습니다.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그 공예를 중시하죠.
자, 아야카의 레벨업 성장 재료 그냥 자막으로 빠르게 띄워드리겠습니다. 자막 보시면 아야카가 성장을 하면은 레벨업을 하면은 치명타 피해가 38.4% 일어나고요. 아야카의 치피를 끌어올리기 좋죠. 전용 무기로 나온 회강도 치피, 이것도 치피. 그래서 얼음셋을 약간 유도하는 느낌이 있었던 그러한 성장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돌파 재료라고 해가지고 일단 레벨업을 할 때는 벚꽃 수구를 모아야 되고요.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그 공예를 중시하죠.
그 이나즈마에 엄청 많은데 처음에는 별로 없고요. 액막이라는 퀘스트를 클리어하면은 벚꽃 수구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번개와 함께 캐셔야 되는 벚꽃 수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스몹 같은 경우에는 이나즈마에 여기 이 기계유적 장치인데 기절시킨 다음에 약팔이하기 좋은 그러한 보스몹입니다. 약팔이 한 번씩 하고 레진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는 방법은 요 근처에 지하로 해가지고 걸어가면은 여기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섬에서 워프 타는 곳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나즈마가 다 안 뚫렸다면 이쪽 섬에서 워프를 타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성업 재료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자막으로도 한번 띄워드렸지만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특성업을 하시려면요, 풍화입니다. 화요일, 금요일날 이나즈마에서 캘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코등이, 이나즈마 캐릭터 코등이 정말 많이 캐니까 코등이도 한 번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코등이, 캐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혈옥의 가지, 이거는 야타용왕 겁니다. 야타용왕이 혈옥의 가지니까 야타용왕은 뭐 많이 잡아두신 분들은 요즘 잡지도 않으실 건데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아야카 재료들도 한번 다 살펴봤고요. 이제 아야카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스킬 중에 특이한 게 있는데요. 대시입니다. 이렇게 땅으로 밑으로 가면서 톡 튀어오르는 거면 튀어오릅니다. 그러면서 상대방에게 얼음 원소를 묻히는데요. 이 얼음 원소를 묻히면은 패시브가 있습니다. 이거다. 자, 얼음 원소를 묻히면 스태미너 10이 회복되고 얼음 원소 피해 보너스를 18%나 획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야카가 궁 쓰기 전에 일단 통 한번 보스몹이든 몹한테 묻히고 궁극기를 누르면은 얼음 원소 피해 18%가 가미된 궁극기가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야카의 원수 전토 스킬은요, 개수가 상당히 높다는 특징과 주변에 광역 얼음 공급입니다. 이렇게 예, 굉장히 넓은 범위로 흘러가고요.
실례할게.
그 다음에 굉장히 세기 때문에 요것도 궁을 다 찍고 나서는 찍어주는 것이 DPS 올리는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야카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 궁, 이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합니다. 예, 그냥 믹서기입니다. 믹서기. 맞추는 순간 타수가 타타타타탁 하면서 어마어마한 타수가 들어가면서 그 한 타수 한 타수가요, 애지간한 캐릭터를 궁극기로 때리는 것만큼 아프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강력하기 때문에 명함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궁극기가 안 맞으면요, 아야카는 빵딜러가 되기 때문에요, 궁을 쓸 때 몹의 패턴이나 안 그러면 몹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확실하게 보고 쓰셔야 됩니다. 예, 요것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아야카 그러면 파티를 통해 가지고 스킬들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야카 파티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야카는 크게 두 가지 추천 파티가 있습니다. 첫 번째, 대중적으로 많이 쓰이는 빙결 팟입니다. 지금 보시는 카즈하 코코미 신학 아야카, 이건 그냥 고정 팟입니다. 카즈하 아야카 코코미 신학은 빙결, 물뿌림, 힐, 내성각, 피증 등등 빙결의 장점을 모두 끌어안은 아주 좋은 조합이고요. 아야카가 그냥 마무리만 해주면 됩니다. 다만 보스몹은 이렇게 빙결되지 않으니까 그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제 아야카 같은 경우에는 절연셋으로 빙결에 특화된 그런 아야카가 아니기 때문에 데미지 자체는 크게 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쓰는 거구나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엔 융해조합입니다. 융해조합 같은 경우에는 카즈하 베넷 그리고 나히다 혹은 향릉과 함께하는 연소 융해팟 혹은 파티 융해팟이 있는데요. 아야카의 자체 딜은 나히다의 원맛뻥이 되는 나히다 팟이 좀 더 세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냥 카자 베넷으로 불필드를 만들고 나히다의 버프와 연소를 통해 가지고 지속적 불부착으로 아야카가 그냥 강력하게 궁으로 때려주면 됩니다. 예, 굉장히 강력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강력한 아야카 한번 알아봤는데요. 아야카 이제 곧 복각하잖아요, 복각. 그렇기 때문에 아야카 준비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야카의 장점은 강력한 궁딜이 있고요. 단점 역시 그 궁딜이 너무 세서 그 외의 딜들은 보이지 않는다는, 궁을 못 맞추면 빵딜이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 명확하게 생각을 하시고 몹의 패턴을 잘 안다면은 아야카만큼 강력한 딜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 아야카 알아봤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늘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야카 복각 때 다들 아야카 잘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